이천십사 년 대입 수능 시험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수험생들 모두 긴장하고 계실 텐데요. 직선 초대 교육감 체제에서 고교 삼 년 과정을 마친 고삼 수험생들이 이번 수능에서 어떤 성과를 낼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박수인 기자입니다.
학교 생활을 시작한 지 십이 년, 그동안 공부한 결과를 모두 쏟아내야 하는 날까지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막바지 수능 대비에 열중인 고삼 교실은 초가을 더위만큼 뜨겁습니다.
주로 제가 약한 게 영어나 수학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예, 그쪽으로 좀 더 비중을 둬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자율형 공립고로 지정된 해에 입학한 이 학교 고삼 학생들은 삼 년 동안 이루어진 자율과정의 성과를 이번 대학 입시에서 평가받게 됩니다.
저희가 준비하고 싶은 과목을 좀 더 집중해서 할 수 있으니까 이 제도가 저희에게 도움이 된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다음 달 광주에서 수능을 치르는 고삼 학생들은 현 직선 초대 교육감 체제에서 고등학교 삼 년 과정을 거친 학생들입니다. 인성교육과 학교문화혁신에 중점을 두고 추진된 삼 년간의 교육 정책이 수능에서는 어떤 성과를 낼지 주목됩니다. 학력 하락 논란 속에서 올해 시작된 학교 교육력 제고 사업도 수능 시험대에 오릅니다.
적성 또는 진로에 맞춰서 자기들이 원하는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여건도 조성을 했고요.
특히 내년 교육감 선거를 앞두고 많은 입지자들이 학력 문제를 쟁점으로 부각시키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번 수능에 지역 교육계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광주시 교육청은 학력 논란 속에서도 수능에서는 매년 전국 상위권의 성적을 이어왔다며 올해도 좋은 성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MBC 뉴스 박수인입니다.